최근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사무국 직원들이 집단 사표를 제출했다는 소식 보도해드렸습니다. 제천시가 영화제 부집행위원장과 사무국장 등을 새로 임명하는 등 조직 정비에 돌입했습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사무국 직원들의 집단 사표 제출 사태, 서울 사무국을 제천으로 이전하는 과정에서 대부분의 직원들이 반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법인 정관에 따르면 영화제 사무국은 제천에 두는 것을 규정하고 있지만 업무 편의를 위해 서울에서 운영해왔습니다. 기존 직원들이 대거 자리를 비움에 따라 당장 업무 차질이 예상되는 가운데 제천시가 조직 정비에 돌입했습니다. 가장 먼저 안미라 전 제천국제음악영화제 부집행위원장과 양헌규 전 부산국제음악영화제 사무국장을 새롭게 임명했습니다. 또 영상미디어센터에 위치한 사무실은 여변초 수납취급소로 이전됩니다. 시는 시민들과 함께하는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을 모시고 저희가 영화제를 꾸밀 예정이라 어, 시민 여러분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제십육 회 영화제를 맞이하여 어, 레벨업되고 또 한층 성숙된, 그렇지만 영화제로서의 정체성과 순수성은 지켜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 여러분이 함께 하시고 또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영화제로.
지난 이천오 년 시작된 국내 유일의 제천국제음악영화제, 새롭게 구성된 영화제 사무국은 다음 달부터 본격적인 업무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지치수입니다.